발소리?
응?
발소리.
어, 어, 두 명. 나가야 돼.
그쪽에 있는 것 같아. 바깥쪽에.
어,
온다.
조심. 한 명 더. 발자국 소리가 이제 안 들려. 저기 있는 것 같아. 있어?
집안에, 집안에, 집안에.
자기가 총 쏴주면 얘가 나 있지.
나이스 끝!
와우.
아, 우리 왔던 길로 가야 되는구나.
음,
위쪽으로 가지 않았을까 싶네. 설마 지금까지 존버할까? 발소리 뭐지?
음. 응?
그거 말고 발소리 하나 더 들린 것 같은데. 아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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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어,
나간다. 끝!
와우.
이놈 아까 그놈이네. 친구.
맞아. 그런 것 같아.
아직도 여기 있냐? 파밍도 제대로 못했네. 얘 계속 우리 기다렸나봐.
맞아요. 존버하고 있다가
대박. 어. 대박.
과연 첫 치킨을 먹을 수 있을 것인지.
글쎄요. 어, 앞에 사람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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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?
집 안에 들어갔고.
조심. 어? 한 명 더 있다, 한 명 더.
집 안에?
어? 한 명 더 있어. 집안에 한 명 더 있어. 어, 포탑 던져요, 계속.
기다려봐.
음,
킬 하나 들어왔고.
음. 잠깐만 조심해.
끝!
어이씨, 수류탄.
던졌어?
어, 멀리 던졌어, 멀리 던졌어.
아,
수류탄 하나 내놔야 할 것이야. 고마워요.
간단하구만. 간단해.
자, 어이씨.
들어가야 되네.
얘 쫄리네.
앞에 있나 보다.
<clears throat> 음, 맞아.
트럭이 막 쏜다.
오빠는 일단 여기로 건물로 진입. <clears throat>
아, 여기 사람.
음,
옷인가? 어, 부스스 킬. 대박.
와우. 나도
아, 나 쏜다, 나 쏜다.
자기야, 괜찮아?
아, 어, 저기 빛 비춘다.
어, 거기야, 거기.
오케이, 오케이. 왜 나 비출 때는 한적 끝도 없이 되더니만.
<clears throat>
건물로 들어가서 그러나?
어, 건물 들어갔어. 야, 왼쪽으로 해서 뒤치기 봐야겠는데?
그러게. 근데 이 건물로 이렇게 진입하기도 조금 애매하지 않나?
근데 그 방법밖에 없어. 왜냐면 오른쪽에도 있잖아.
응. 우리를 다 보고 있네.
어, 들어왔다. 들어갔다, 건물로. 왼쪽에서.
아,
다른 팀인가?
화염병 던져놨거든?
아, 그 안에 있어? 어? 아이씨.
죽었어? 할 수 있지.
나이스. 나이스.
나이스 컷!
한 명 남았다, 자기야.
그러네. 피 좀 채우고요.
응. 이쪽엔 없어. 아씨, 마지막은 내가 잡아야 되는데. 뭐야, 이쪽엔 없어.
나이스 컷!
뭐야? 나 뭐 한 거야? 저기요. 저기요. 아, 어이없네.
나이스 컷! 아, 저기요.
참나.
저 춤추고 있는데 섬광을 뿌리시면 다시 추죠. 아,
A few moments later.
춤추고 있는데 그 섬광을 던지면 어떡해.